우리 예랑이 첫 작품입니다. 들어봐 주세요. 언니 노래 불러주세요. 들고
뭐지?
무슨 노래 불러줄 거야?
고기를 잡으러.
시작.
고기를 잡으러 강으로 갈까나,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, 이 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서 랄랄랄랄랄랄랄라 올까야.
잘했어요. 뭐해? 우와, 우리 예랑이 코딱지 봐. 이거 봐. 아, 지지.
우와.
코딱지 파서 언니 주려고?
집 꼬서 그러세요? 미안, 그게 아니라 내가 너 향수 뿌릴 때부터.
어디가? 오늘도 이쁜 머리 했습니다. 돌아, 또 돌아, 또 돌아. 진짜 이쁘다. 또 돌아. 얼굴이 너무 못생겼어. 카메라 켠 김에 노래 한번 부를래요?
네.
뭐 부를 거야?
네. 나이, 가,
난 거.
샤, 트네,
응. 시작.
사트네, 싹타요. 내 마음의 사랑이 여보, 사트네, 사타요.